폭설 오탁번. 삼동에도 웬만해선 눈이 내리지 않는 남도 땅끝 외진 동네에 어느 겨울 엄청난 폭설이 내렸다. 이장이 허둥지둥 마이크를 잡았다. 주민 여러분, 삽 들고 회관 앞으로 모이시오이. 눈이 존나게 내려불었단께. 이튿날 아침 눈을 뜨니 간밤에 또 자 가웃 폭설이 내려 비닐하우스가 몽땅 무너져 버렸다. 놀란 이장이 허겁지겁 마이크를 잡았다. 워메 지랄라불었소이. 어제 온 눈은 좆도 아닌께 싸게 싸게 나오쇼이. 왼종일 눈을 치우느라 깡그리 녹초가 된 주민들은 회관에 모여 삼겹살에 소주를 마셨다. 그날 밤 집집마다 모갑빛 장지문에는 뒷물하는 아낙네의 실루엣이 비쳤다. 다음날 새벽 잠에서 깬 이장이 밖을 내다보다가 앗 소리쳤다. 우편함과 문패만 빼꼼하게 보일 뿐 온 천지가 흰 눈으로 뒤덮여 있었다. 하느님이 행성만한 떡시루를 뒤엎은 듯 축사 지붕도 폭삭 무너져 버렸다. 조심 뚝심 다 좋은 이장은 윗목에 놓인 뒷물대야를 내동댕이 치며 우주의 미아가 된 듯 울부짖었다. 주민 여러분, 어따 그 신이 곡하겄단께. 인자 우리 동네 몽땅 좆돼버렸소이.